안녕하십니까. 2026학년도 동의대학교 온라인 입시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동의대학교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는 4위, 전국으로는 20위권에 위치한 대규모 종합대학으로 2026학년도 기준 83개 학과를 운영하며 폭넓은 학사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동의대학교 학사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틀을 넓힌 학사제도 첫 번째, 자유로운 전과제도입니다. 동의대학교에는 다양한 학과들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을 뿐만 아니라 유연한 학사제도를 통해 전공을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1학년 학생도 1학년 2학기부터 전과가 가능하여 타 대학에 비해 훨씬 자유로운 전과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다양한 전공을 동시에 공부할 수 있는 복수전공, 부전공, 연계전공 제도입니다. 관심 있는 여러 분야를 동시에 공부할 수 있으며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학석사 연계 과정입니다. 일반적으로 학사 4년, 석사 2년으로 총 6년이 소요되는 과정을 학석사 조기 이수 제도를 활용하면 5년 만에 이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교육과정은 micro degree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학과 간 경계를 허물고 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맞춤형 교육 과정으로, 예를 들어 자율주행 자동차 설계를 희망하는 학생은 자동차 공학과와 로봇공학과가 공동 개설한 교육과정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학과가 참여하여 여러 교육과정이 운영되고 있으며, 동의대학교는 학생 개개인의 진로와 관심 분야에 맞춘 폭넓은 학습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교육 환경 개선과 장학금 확대를 위해 대학 혁신 지원 사업, LINC 3.0, 첨단 사업 인재 양성 부트캠프 사업 등 다양한 정부 주관 국책 사업을 활발히 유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사업들은 학생들에게 든든한 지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학 생활의 로망 중 하나인 동의대학교 캠퍼스를 둘러보겠습니다. 무려 아름다운 캠퍼스 탑10에 선정된 동의대학교는 봄이면 벚꽃이 만개하고 가을이면 단풍이 물드는 사계절 절경을 자랑합니다. 밤에는 탁 트인 야경이 더해져 하루 종일 머물고 싶은 특별한 캠퍼스의 매력을 선사합니다. 다음은 동의대학교 셔틀버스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지하철 동의대역에서부터 대학 가장 깊숙이 위치한 대학 본관까지 총 3개 노선의 셔틀버스가 상시 운행 중이며, 무엇보다 교내에서 이동할 때는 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학 생활을 보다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캠퍼스 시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 카페, 낭만적인 분위기의 북카페와 영화관, 수면실까지 갖춘 도서관은 공강 시간을 유익하게 보내기 좋은 공간입니다. 또한 3D 컴퓨터, VR, AR 장비 등 첨단 기술을 체험할 수 있는 드림 스테이션, 공부와 휴식을 함께 할 수 있는 프라임 라운지와 프라임 학습실, 여학생을 위한 파우더룸, 건강을 책임져줄 보건진료소까지 다양한 시설이 동의대학교 캠퍼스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동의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보건진료소에서는 동의의료원 소속 한의사 선생님의 진맥과 침술, 뜸뜨기 등 실제 병원에서 받을 수 있는 한방 진료를 주 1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의대학교는 동의한방병원, 동의의료원, 동의어린이집 등 다양한 재단을 기반으로 학생 실습 기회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병원 이용 시 감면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공부하려면 배도 든든해야겠죠? 동의대학교 캠퍼스에는 투썸플레이스, 맘스터치, 할리스, 서브웨이 등 다양한 스낵 코너는 물론 각 건물마다 편의점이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의 중심에 위치한 동의대학교는 부산하면 떠오르는 장소 핫플레이스 서면과 예쁜 카페가 많은 전포 카페거리, 탁 트인 바다를 가진 광안리와 해운대 등 부산의 대표 명소들을 지하철 환승 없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시외버스 터미널, 기차역, 공항까지도 20분 이내로 도착 가능해 타 지역 학생들에게도 뛰어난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타 지역 학생들은 기숙사가 특히 궁금할 것 같은데요. 동의대학교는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총 4개 동, 최대 3,100여 명까지 수용 가능한 오피스텔식 기숙사는 헬스장, 탁구장, 세탁실, 정독실 등 다양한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기숙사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숙사 입사 경쟁률은 약 1.2대 1 수준으로 타 지역 학생은 물론 부산 지역 학생들도 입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구와 함께 룸메이트 신청도 가능합니다. 동의대학교 삼위일체, 등록금 낮은 순 1위, 장학금 높은 순 1위, 취업률 높은 순 1위. 동의대학교는 부산 지역 사립대학 중 가장 낮은 등록금 1위인 동시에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서 가장 많은 장학금을 지급하는 대학 1위입니다. 신입생을 위한 특별 장학금으로는 우수 신입생 해외 어학연수 장학금, 인문사회계 특별 장학금, 학생부 종합전형 장학금 등이 있습니다.
재학생을 위한 장학제도도 폭넓게 운영 중이며 그 중에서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비교과 통합 마일리지 장학제도가 대표적입니다. 비교과 통합 마일리지 장학제도는 성적과 관계없이 동아리 활동, 봉사, 독서, 외국어 시험 자격증 취득, 공모전 참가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마일리지를 적립하고 이를 장학금으로 환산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이 외에도 성적 우수 장학금, 성적 향상 장학금, 국가고시 합격 장학금, 간부 장학금, 특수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제도를 통해 학생들의 미래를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 삼위일체 마지막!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졸업생 3,000명 이상 가그룹 대학 취업률 7년 연속 1위. 영남 지역 졸업생 3,000명 이상 가그룹 대학 취업률 1위. 높은 취업률의 비결 첫 번째, 탄탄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부산에서 유일하게 9년 연속 우수 등급 평가를 받고 있는 동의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는 학생들이 진로에 대해 막막함을 느끼지 않도록 1학년부터 4학년까지 학년별 진로 취업 로드맵을 마련하여 진로 목표 설정과 실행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취업 창업 상담은 물론 학과별 진로 취업 담당 교수제를 운영하여 학생 개개인에 맞춘 지도를 받을 수 있으며 학생 경력 개발 시스템인 DAP를 통해 이 모든 프로그램을 한눈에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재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리더십과 팀워크를 기를 수 있는 리더십 캠프, 토익 점수 향상과 글로벌 소통 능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는 글로벌 인재 양성사관학교, 취업 정보를 공유하고 실전 역량을 키우는 취업 동아리 BOB 클럽까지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취업 지원이 가능한 이유는 동의대학교가 취업 관련 프로그램 모범 운영 전국 12개 대학 중 하나로 선정될 만큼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국책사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학생들에게 보다 폭넓고 실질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동의대학교는 해외 기업의 수요에 맞춘 인재를 양성하는 K-무브스쿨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K-무브스쿨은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어학 교육뿐만 아니라 미국 기계 IT 기술 전문가 과정, 미국 아트 디자인 전문가 과정, 캐나다 유통 비즈니스 전문가 과정 등의 교육을 제공하여 글로벌 진출을 적극 지원합니다.
또한 동의대학교는 전 세계 20개국 150개교 외국대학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으며 미국, 캐나다, 중국, 독일 등 다양한 국가로의 교환학생 파견뿐만 아니라 어학연수, 해외 취업 글로벌 리더십 프로그램 등을 통해 다양한 국제 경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교육과 지원 속에서 성장한 동의대학교 졸업생들, 지금 어디에서 활약하고 있을까요? 화면 속 많은 대기업, 공기업, 대학병원 등에 당당히 자리 잡은 동의대학교 선배들. 이들은 모두 동의대의 아낌없는 지원 속에서 성장한 인재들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꿈을 실현하고 있는 10만 동문의 모습은 곧 여러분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동의대학교 합격 꿀팁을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의 전형 프로그램입니다. 학과 교수님과 입학사정관 선생님으로부터 학교생활 기록부 평가와 모의 면접 피드백을 직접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실제와 유사한 방식으로 서류 평가와 면접을 사전에 연습해 볼 수 있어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생들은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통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찾아가는 입시 상담 카페입니다. 입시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는 7, 8월. 예쁜 카페에서 입학사정관 선생님이 여러분을 직접 만나 1대1 맞춤 상담을 진행해 드립니다. 맛있는 음료와 디저트, 전문 컨설팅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되니 사전 예약 방법 및 장소 등 자세한 사항은 동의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온라인 입시 설명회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실현되는 그곳, 바로 동의대학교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